제가 이제 의문이 든 게 아까도 어, 유병률 상당히 높은데 우리가 학교에서 실제로 알고 있는 뇌전증 학생은 그만큼 비율이 안 된다는 사실 때문에 뇌전증 학생들이 학교에 다 알릴까라는 의구심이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그 대한뇌전증학회 이상암 교수님께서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대부분의 뇌전증 환자는 자신의 병을 숨기고 산다. 그리고 최소 일 년 이상 증상이 없는 환자의 이십사 퍼센트만이 자신의 병을 다른 사람에게 알린다고 응답. 그러니까 증상이 없으면 굳이 다른 사람에게 내 병을 알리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거겠죠. 그리고 친구들이 자신이 뇌전증 환자라는 사실을 안다고 대답한 경우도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이렇게 통계가 나와 있어서 어, 뇌전증이 실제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알리지 않는 경우도 상당히 있었을 거라고 지금 판단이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뇌전증 학생 관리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 약물로 증상이 잘 억제되고 있는 경우에는 학교에서 본인, 어, 질병을 숨기고 더, 어, 담임교사나 보건교사한테도 자신의 질병을 숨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것이고요. 어, 그런데 이제 만약에, 어, 잘, 잘 증상이 컨트롤되고 있고 치료가 되고 있다가 또 약물 치료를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또는 기타 사유로 학교에서 갑자기 또 발, 그 발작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만약에 그런데 학교에 이제 그 학생이, 어, 자기 뇌전증이 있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았을 경우에는 학교에서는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 학, 학기 초에 학생 건강 실태 조사를 통해서 미리 파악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응급상황 시 대처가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응급상황 때 대-, 대처를 잘못하면, 어, 학생한테는 굉장히 치명적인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이제 제가 직접 겪은 건 아닌데 제가 들은 얘기로 학생이 이제 교실에서 발작이 일어났는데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응급 대책으로 입안에 있는 이제 음식물이 기도로 넘어가지 않도록 고개를 돌려주고 혀가, 어, 기도를 막지 않도록 하려고 했는데 사실은 고개를 돌렸는데도 아이 그 혀가 기도를 막아서 아이가 벌써 얼-, 청색증이 보이고 이래가지고 급하게 손가락을 넣어서 억지로 빼냈다, 빼내서 아이 목숨을 살렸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응급상황 시 대처가 대-, 중요한데 미리 알려져 있지 않으면, 어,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보건교사가 또 교실 수업도 하고요. 또 출장 등 갔을 때 그 학교에서 보건실 업무 대행자가 그 보건실 업무를 대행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분들은 아무래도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예, 응급상황 대처에 한계가 있지 않을까. 사실 보건교사들도 실제로는 뇌전증 환자를 많이 보지는 않기 때문에 실제 그 학생이 뇌전증 학생이 들어왔을 때 아이가 정말 발작을 자주 일으키는 경우에는 그 응급대처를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좀 불안한 마음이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데 더군다나 이제 비전문가 같으면 그런 대체가 대처하는 데 있어서 더 불안함을 느끼겠죠. 그 다음에 사실은 보건교사가 배치가 되지 않은 학교가 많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지방의 소규모 학교예요. 그런 경우에는 의료 전문성이 없는 일반 교사 중에서 보건 담당 교사를 지정을 합니다. 어, 그분께서 이제 학생 응급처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 당연히 이분들은 이 업무를 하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보통 일반 학교에서는 신규 교사나 또는 떠밀려서 이 업무를 하게 되죠. 떠밀려서 또는 이제 새롭게 그 학교에 온 선생님이 기존 선생님이 텃세에 밀려서 이 보건 담당 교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업무의 일관성도 없고 체계성도 없고 전문성도 없고 매년 담당 교사가 바뀌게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대도시 같은 경우는 학생 수가 칠백에서 팔백 명 넘어가는 과대학교가 있는데 어, 이 과대학교 경우에 전체 학생의 건강관리, 응급처치, 보건교육 등 업무를 보건교사 한 명이 담당하면서 그 뇌전증 등 요보 학생 관리를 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현재로서는 뇌전증 관리, 학생 관리를 위해 학교와 지역사회 의료기관과의 의료자문 통로가 없다는 것도 하나의 어, 문제점으로 생각을 합니다.